스트레스를 받으면 분비되는 호르몬 4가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스트레스는 삶의 자연스러운 부분이지만 만성화되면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를 더 잘 이해하고 관리하는 한 가지 방법은 스트레스에 반응하여 분비되는 호르몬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4가지 호르몬을 파악하고 자신의 스트레스를 완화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코르티솔 호르몬. 코르티솔은 스트레스에 반응하여 분비되기 때문에 종종 스트레스 호르몬이라고 불립니다. 코르티솔은 부신에서 생성되어 혈당 수치와 혈압을 높이고 면역 체계를 억제하여 신체가 스트레스에 반응하도록 돕습니다. 코르티솔은 또한 심박수 및 혈압을 증가시키며 각성 상태 고조와 같은 스트레스 반응 중에 발생하는 여러 가지 생리적 변화를 담당합니다. 코르티솔은 신체의 스트레스 반응에 필요하지만 과도하게 또는 장기간 생성되면 체중 증가, 고혈압 및 당뇨병, 뇌손상과 같은 신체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과도하게 장기간 생성될 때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가 있습니다. 아드레날린. 아드레날린 호르몬은 스트레스에 반응하며 방출되는 또 다른 호르몬입니다. 부신에서 생성되며 신체의 투쟁 또는 도피 반응을 담당합니다. 아드레날린이 방출되며 심박수와 혈압이 증가하고 근육의 포도당 가용성도 증가합니다. 아드레날린은 육체적, 신체적으로 받는 스트레스나 위협을 느꼈을 때 대항을 준비하여 줍니다. 이 때문에 종종 투쟁 또는 도피 호르몬이라고 불리고는 합니다. 세로토닌 호르몬. 세로토닌은 기분, 식욕, 수면을 조절하는 역할을 하는 신경 전달 물질입니다. 낮은 세로토닌 수치는 우울증과 불안과 관련이 있습니다.
스트레스는 또한 세로토닌 수치를 감소시켜 우울증, 불안 및 기타 기분장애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도파민은 기분, 동기부여 및 움직임을 조절하는 역할을 하는 신경전달 물질입니다. 낮은 수준의 도파민은 우울증과 불안과 관련이 있습니다. 스트레스는 또한 도파민 수치를 감소시켜 우울증 등의 정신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스트레스는 삶의 자연스러운 부분이지만 만성화되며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에 반응하여 분비되는 호르몬을 이해하고 이에 대해 공부하여 어떻게 하면 도파민 감소, 감진 방법 등 스트레스를 덜 받을 수 있는지 다양한 분석을 하신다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스트레스가 우리 몸에 미치는 나쁜 영향은 우리 몸의 생리적 변화를 일으킵니다. 투쟁 또는 도피 반응이 시작되어 아드레날린, 코르티솔과 같은 스트레스 호르몬이 방출되면 심박수와 혈압을 증가시켜 인지된 위협에 대항할 수 있도록 준비합니다. 이 반응은 일시적이지만 스트레스가 만성적일 때 이러한 호르몬은 계속 상승되어 신체에 장기적인 손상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 풀 수 있는 창의적인 취미 활동하기, 그림 그리기 등 글쓰기 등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창의적인 취미에 참여하며 긴장을 풀고 스트레스 요인이 아닌 다른 것에 집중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자연 속에서 보내는 시간들, 정원 가꾸기, 조류 관찰, 하이킹과 같은 취미는 스트레스 해소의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자연 속에서 시간을 보내며 긴장을 풀고 자연 세계와 더 가까워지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새로운 기술 배우기, 언어, 악기, 새로운 스포츠와 같은 새로운 기술을 배우는 것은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자신에게도 도전하고 자존감을 높이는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음악으로 스트레스 풀기, 차분한 음악 듣기, 느리고 차분한 음악은 심박수, 혈압 및 스트레스 호르몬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자연의 소리, 음악 등은 스트레스 완화하는 데 좋은 선택입니다. 나만의 스트레스 해소 플레이리스트 만들기, 좋아하는 노래로 목록을 구성해 보세요. 위안을 받는 음악도 좋으며 신나게 따라 부를 수 있는 노래도 좋습니다. 스트레스를 받을 때마다 플레이리스트를 재생해 보세요. 노래 부르기 또는 악기 연주와 같이 음악에 관련하여 직접 참여하게 되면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고 억눌린 감정을 풀어주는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비타민 섭취, 본인의 상황에 맞는 비타민 등을 다양한 비타민이 스트레스 완화에 어떻게 도움이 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타민 B, 특히 비타민 1, 비타민 6 및 비타민 12는 건강한 신경계를 유지하는 데 중요하며 스트레스와 불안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 비타민은 통곡물, 견과류, 계란과 같은 식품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비타민 C, 스트레스가 신체에 미치는 물리적 영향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되는 항산화제입니다. 오렌지, 딸기, 시금치와 같은 비타민C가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며 면역 제거를 지원하고 스트레스 관련 질병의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비타민 D, 비타민 D 결핍은 스트레스 수준과 불안 증가와 관련이 있습니다. 정기적으로 햇빛에 노출되고 기름진 생선과 우유와 같은 비타민 D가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며 최적의 비타민 D 수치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비타민 E, 비타민 E는 염증을 줄이고 기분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되는 항산화제입니다. 비타민 E가 풍부한 식품에는 아몬드, 해바라기씨, 시금치가 있습니다. 비타민 K, 비타민 K는 스트레스 감소 및 기분 개선과 관련이 있습니다. 비타민 K가 풍부한 식품에는 케일, 시금치, 브로콜리 등이 있습니다.
규칙적인 운동. 규칙적인 신체 활동은 기분을 개선하고 스트레스를 줄일 수 있습니다. 운동을 일정 시간 하에 되면 뇌에서 기분을 좋게 만드는 화학물질로도 알려진 엔도르핀을 전반적인 웰빙을 향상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운동은 또한 숙면을 취하고 자신감을 높이고 전반적인 신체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운동은 머리에서 벗어나 현재 순간에 집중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처음이 힘들다면 동네 한 바퀴 30분 정도 산책부터 시작해 보세요. 충분한 수면을 취하기. 수면 부족은 스트레스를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수면의 목표를 하고 규칙적인 수면 시간을 구비하세요. 수면은 전반적인 건강과 웰빙에 필수적이며 기분, 기억력 및 인지 기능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수면은 비만, 당뇨병 및 심장병의 위험을 줄임으로써 신체 건강을 개선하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마음 정화하기. 미래의 스트레스 요인에 연연하지 않고 현재에 집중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마음 정화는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더 잘 인식하고 더 잘 관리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주의력 집중력을 향상하고 불안과 우울증을 줄이며 전반적인 웰빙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정신상담 및 병원 등을 통해 마음 돌보기, 신체 건강을 돌보는 것처럼 정신건강을 돌보는 것도 중요합니다. 치료, 상담, 약물 치료가 포함될 수 있습니다. 정신건강을 돌보는 것은 전반적인 건강을 개선하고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불안 및 우울증과 같은 정신건강 상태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상담을 받으러 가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마음의 행복을 줄 수 있도록 관리하시기를 바랍니다. 휴식을 취하기. 매일 휴식을 취하고 긴장을 푸는 시간을 정하십시오. 책을 읽든 목욕을 하든 음악을 듣든 긴장을 푸는 데 도움이 되는 것을 찾고 휴식을 일상의 일부로 만드십시오. 휴식을 취하면 스트레스 요인에서 벗어나 배터리를 재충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전반적인 웰빙을 개선하고 피로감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친한 사람과 시간 보내기.
당신의 마음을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과 이야기를 하게 되면 스트레스 영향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친구 및 가족과 시간을 보내세요. 아니면 또한 마음을 이야기할 수 있도록 사회적 지원을 받아보세요. 스트레스를 줄이고 전반적인 건강을 개선하는 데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기분을 개선하고 외로움과 고립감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시간 관리 연습, 직업의 우선순위를 정하고 현실적인 목표를 설정합니다. 시간을 효율적으로 관리하면 시간에 대한 강박으로 인한 스트레스를 완화시킬 수 있을 것입니다. 시간 관리는 자신의 삶을 더 잘 통제할 수 있고 더 많은 것을 성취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전반적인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새로운 경험 만들기. 새로운 도전을 하는 것은 언제나 신이 납니다. 버킷리스트로 목록을 만들어서 새로운 경험을 해보세요. 그리고 하나씩 완료될 때마다 체크를 해보세요. 새로운 경험을 성취하게 된다면 기분이 상쾌해지고 활력이 돌면서 스트레스를 줄이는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 해소, 식품 섭취하기. 연어, 아보카도, 견과류와 같은 일부 식품들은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하기 때문에 염증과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다크, 초콜릿, 녹차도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되는 화학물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스트레스 유발 음식을 피하세요. 가공식품, 단 음식, 카페인과 같은 일부 음식은 스트레스 수준을 높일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 완화를 위해 이러한 음식의 양을 제한해 보세요. 스트레스 해소법 12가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자신에 맞는 방법을 적용시켜 스트레스 없는 행복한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첫째는 스트레스 풀 수 있는 취미 가지기. 둘째는 음악으로 스트레스 풀기. 셋째는 비타민 섭취. 넷째는 규칙적인 운동. 다섯째는 충분한 수면을 취하기. 여섯 번째, 마음 정화시키기. 일곱 번째, 정신 상담 및 병원 등을 통해 마음 돌보기.
여덟 번째, 휴식을 취하기. 아홉 번째, 친한 사람과 시간 보내기. 열 번째, 시간관리 연습. 11번째, 새로운 경험 만들기. 두 번째, 스트레스 해소 식품 섭취하기. 내리션 차에스더 목사 구독, 좋아요, 알림으로 미디어 선교에 동참해 주셔서 큰 축복 받으세요. 대학, 대학원 박사학위 준비하시는 분 문의해 주세요. 각.자격증 반, 국가자격증, 민간자격증 반 문의해 주세요. 건강하시고 평강 가운데 주님과 동행하세요.